이거 봐봐. 어, toggle. 이거.
파밍이 좀 힘들어요. Reserve 가세요.
우리 앞에, 앞에 캠프 가자, 앞에 캠프.
Reserve. 알려줘.
킨 건가?
아니다. 세 간 남았다. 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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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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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앞에 캠프.
레덱스라도 먹었어?
<laughs> 내 덱스터 타.
어, 그럴 것 같았어.
아, 진짜 먹었다고?
아니, 와, 구라치지 마.
어!
응, 웃으면은 딱 봐도 레,
죽, 죽일까?
죽일까?
아, 아,
죽일까?
죽일까?
배알 걸리는데 죽일까?
아, 얘들아.
일단 나 포스터 주워.
뭐야, 이,
근데 나도 한국 서버일걸?
아니구나.
오우, 쉣.
음, 나도 코리안만 돼 있긴.
야, 혹시 자신이 헤드셋이 필요 없다 한 사람.
뭐, 어,
야, 나
어!
아, 나 죽었, 아, 나, 내가 처음에 보였다.
올라왔다, 이거.
하나 잡음.
아, 잘했어.
야, 누구 누구 죽었어, 얘들아?
어디지?
아니, 잠깐만, 너무.
야, 저기까지 가자. 야, 총소리.
그러니까.
그, 저, 탄을 일단
어? 발소리.
위에 발소리 있는데?
하나로 합쳐봐.
아닌가?
저 십팔, 열여덟 개 있는 거랑 열한 개 있는 거.
위에? 야, 나와봐, 나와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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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 아홉 개를 버려.
야, 일단 빠질게, 빠질게.
저 뭐 이십 개짜리.
일단 교전을 먼저 하잖아.
얜 진짜 뇌가 저려짐, 그냥.
그냥 교전에 내가 절여진 놈.
저거 삼 층 열려있는 거냐, 설마? 나 잘 안 보여.
음, 닫혀있음. 이거 밖, 아닌가? 아, 너무 왜 이렇게 너무 어두워서.
야, 문이 안쪽으로 좀 내려가 있는 것 같다.
음, 닫혀있는데, 바로 이 층,
밖에 있어줘, 얘들아.
알았어. 안에 scav 뜨면, scav 뜨면 말 좀.
Yes.
Scav 잡아야 돼, 우리.
얘들아, machinery key 두 개 떴거든? 누가 가져가 봐라, 하나.
이게면은, 일단 나도 좀,
네 개, 아니, 세 개 떠 있어, 지금. 이거 사람에 따라서 다 주나? 풀소리 너냐?
너도 들어와라, 어.
너네 이거 다 하나씩 가져가. 앞에 풀소리 났는데?
어, 나 잘못 본 거 아니구나, 그럼. 어, 뭐가 지나가는 것 같았어.
있다, Scav 앞에. 잡았어?
나도.
하나 더.
어떻게 할래? 이 개구멍으로 들어갈래?
여기 슬라이딩 하면 바로 지나가죠. 여기 슬라이딩. 이렇게.
잠깐 보이진 않는데.
나도 해봐야지. 끝.
더 이상 안 지나가지. 너 어디 있어?
<laughs> 어디 있어?
빨리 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
음.
주유소에 한 마리밖에 안 떴다고? 더 있을 것 같은데.
어, 한 마리 더 있을 거야.
그거 있다. 아, 아닌가? 아, 저거는 돌담 같다.
가자.
그래도 건물 안에 조심하. 천천히, 내가 왼쪽 볼게.
얍.
어? 아, 저것도 dead scav인가?
가보자. 이 앞에서 scav가 뜰 텐데, 분명히.
건물 안에,
네.
오, 뭐야, 대박. 타르코프 이제 불도 끌 수 있어?
진짜? 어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이거 봐봐. 여기 toggle. 이거. 이거 누르면 불 꺼져.
오?
봐봐.
어, 뭐야.
레전드. 이런 것도 생겼네?
<laughs> 아니, 신기하네.
아, 하나하나 넣었구나.
이렇게까지.
게임 발전하긴 하는구나.
아니, 근데 이걸 이제야 넣어줬나?
어, 잠깐만.
<laughs> 야, 나만
발소리 들린 거 같지 않아?
있어. 어, 워터 필터다.
잘못 들었나? 가자. 헷갈렸나봐.
응.
너네 발소리랑. 근데 만약 들렸다면 뒷산 있지. 그쪽 방향에서 들렸어. 들린 거는.
여기서 V키 눌러봐.
어, 진짜 워터 필터네.
여기, 여기.
저거 말한 건가? 어, 뭐야, 이거 말한 거야?
어?
하나, 하나 더 먹었어, 너? 워터 필터?
아니? 여기 위에 있는 거 말하는 건데?
어, 어, 내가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맛있네. 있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음, 얘가 진짜 싹싹 털어간다.
야, 야, scav가 없냐, 왜?
그래서 담 넘어가? 차라리 담 넘어서 scav 잡을래? 오, 너무 밝아. 어우, 씨.
일단 여기로 가보자. 여기 앞에.
오!
뒤에 scav.
Scav야?
어, 내 scav.
어, 잡을래?
잡아, 잡아.
어디? 아,
그, 어, 어그로 끌어줄게, 내가 계속.
잡았어?
내밀면서.
잡았어?
뭐야, 아니.
오른쪽, 왼쪽으로 가고 있어.
어, 죽었는데?
어, 안 돼!
한 대 맞았는데, 씨발.
안 돼.
와, 얘, 얘 사클 입고 있어서 잘 안 죽었어.
아니, 나 조준경 있어서 대가리 쏠라 했는데, 핑이 존나 튀어가지고.
일본 서버인가, 그럼?
아니.
나
야, 저 scav 있어.
잡아줘.
기다려. 숨이, 숨이 안 차.
아니.
야, 그걸 왜 건드려? 야, 사람의 역으로 끌렸는데 저거? 기다려봐.
안 죽냐? 죽었어.
야! <laughs> 씨. 아니, 님.
아니, 오늘,
아니, 레, 개레전드.
쏘는데 안 맞다가 적개를 갑자기 왼쪽으로 순간이동하더니 나 죽음.
이런, 이런, 이런 씨발. 와.
여기서 아이스크림, 저건 딱 봐도 총이다.
오, 쉣.
오, 엠원에이네. 설마 엠팔십? 오, 가득참이야, 심지어.
밖에 뭐가 왔어. 아!
죽었어.
야!